예수님께서 어느 길을 지나가고 계셨습니다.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이었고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를 지나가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길을 걸어가시며 한 마을로 들어가게 되었는데, 그때 멀리서 그 열 명의 그 무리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소리치기 시작했습니다. 그 열 명의 무리의 사람들은 나병 환자들이었습니다. 그렇게 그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을 향해 소리를 높여 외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오지도 못하고 저 멀리서 저 멀찍이 예수님을 바라보며 하염없이 외치고 있었습니다. 당시 나병 환자들은 종교적으로 부정했습니다. 그들은 율법에 의해 주민들에게 가까이 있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병 환자들은 강제로 마을 밖에서 마을들과 분리된 곳에서 일반 사람들과 일정한 거리를 두고 살아가야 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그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과 멀리 떨어져 있어야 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들으실 수 있도록 크게 소리질러 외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무엇이라고 외쳤습니까? 그 나병 환자들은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쳤습니다. 자신들의 병을 좀 고쳐달라고, 낫게 해달라고 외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답게 살아가게 해달라고 간절히 예수님께 애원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그들을 그냥 지나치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제사장에게 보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모세의 율법을 염두하시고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모세 율법에 의하면 나병으로부터 나음을 받은 사람은 제사장으로부터 확인을 받아야 했습니다. 제사장으로부터 깨끗하다는 선언을 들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레위기를 보면 그렇게 치유가 된 이후에 정결 예식을 거쳐야 했다는 것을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러한 말씀을 나병 환자들에게 하셨던 것은 모세 율법에 의한 그러한 절차상 확인보다도 예수님께서 그들의 그 믿음을 시험하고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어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그 열 명의 그 나병 환자들은 제사장을 빨리 만나기 위해 마을을 출발했습니다. 제사장을 만나기 위해 바쁘게 그리고 부지런히 길을 가고 있었는데 그 걸어가는 도중에 자신들의 몸이 기적적으로 치유가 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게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제사장을 만나기 위해 걸어가는 도중 나병이 치유되었는데 그 열 명 중 한 명이 예수님께로 돌아옵니다. 그는 하나님과 그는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에게로 돌아와 예수님께 감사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칠 장 십오 절 십육 절은 그가 보인 행동에 대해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나병으로부터 나음을 받은 그 사람은 너무나 기뻐했던 것입니다. 너무나 기뻐서 다시 되돌아와 자신을 치유해 주신 주님께 마음과 정성을 다해 감사의 고백을 드린 것입니다. 그러한 그를 향해 예수님께서는 물으십니다. 나머지 아홉 명은 어디 있느냐? 왜 그 아홉 명은 함께 오지 않았느냐? 그 아홉 명도 함께 치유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돌아온 그 한 사람이 이방인이라고 가리키신 것으로 보아서 아마도 나머지 아홉 명은 이방인이 아닌 유대인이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으로부터 모두 큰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동안 나병으로 인해 사람답게 살지 못했던 그들이었는데 치유함을 받고 다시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열 명 중 한 명만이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를 드렸고 나머지 아홉 명은 돌아오지 않고 감사하지 않고 그냥 자신들 갈 길을 갔습니다.
예수님께 소리 높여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호소하며 외쳤었는데 이제 몸이 치유된 후에는 그 은혜를 잊었던 것 같습니다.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의 이야기를 담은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떠한 교훈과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을까요? 저는 오늘 본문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성숙한 믿음을 소유한 성도의 모습은 어떠해야 하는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열 명의 나병 환자들 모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치유함을 얻게 될 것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열 명 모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제사장에게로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까지 보면 열 명 나병 환자들의 믿음은 모두 비슷해 보입니다. 별다른 차이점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에게로 나아가던 중에 나병이 치유된 후에는 차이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직 이방인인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 그 한 사람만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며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아홉 명은 그냥 갈 길을 갔습니다. 즉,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는 감사의 고백을 드렸고 나머지 아홉 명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와 나머지 아홉 명은 똑같이, 똑같이 믿음으로 순종했지만 그들이 보여준 행동과 결과는 달랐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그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의 모습 속에서도 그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의 모습이 비춰집니다. 우리도 그 열 명의 나병 환자들처럼 예수님을 간절히 찾으며 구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은혜를 삶 속에서 경험합니다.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소리 높여 외쳐댔듯이 우리들도 그렇게 우리의 삶의 연약함을 안고 믿음으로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렇게 우리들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을 받을 때에 크게 기뻐합니다.
아마 열 명의 나병 환자들 모두 그렇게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후에 여러분들의 모습과 반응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을 찬송하며 예수님께로 나왔던 그 한 명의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처럼 여러분들도 예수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의 그 힘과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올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되었다는 것에만 기뻐하고 있지는 않나요? 예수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자신들의 갈 길을 갔던 그 아홉 명의 그 나병 환자들처럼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만 하나님께 영광 올리지 않고 예수님께 감사하지 않고 그저 응답받은 것에 대해서만 기뻐하고 만족하며 다시 여러분들의 가던 예전의 길을 걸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는 몸이 치유되어 돌아오는 길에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렸습니다. 예수님 앞에 왔을 때에도 그 앞에 엎드려 감사를 올려드렸습니다. 그 사마리아 사람은 은혜를 경험했을 때에 그 은혜 속에서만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지체하지 않았고 바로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자신의 그 기쁘고 감사한 마음을 예수님께 빨리 고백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찾아가 감사의 고백을 드렸던 것입니다. 저는 그러한 모습이 바로 성숙한 믿음을 가진 성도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모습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감사로 충만한 모습입니다. 자녀가 태어나고 자라나면서 철이 들었다고 생각할 수 있는 증거는 그 자녀가 감사를 깨달을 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철이 들기 전에는 부모님에게 부르짖기만 합니다. 이것 해주세요, 저것 해주세요. 이렇게 요구만 합니다. 그러다가 나이가 들어 철이 들면서 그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며 헤아리기 시작하고 부모님을 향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한 자녀의 모습이, 그러한 자녀의 모습이 성숙해져가는 자녀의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과 믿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이것 해주세요, 저것 해주세요 부르짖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 모습이 바로 성숙한 믿음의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이러한 성숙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이와 같이 성숙해져 갈 때에, 우리의 마음이 감사로 충만해져 갈 때에 우리는 삶 속에서 더 크고 풍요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치유함을 받고 예수님에게로 돌아와 감사를 드린 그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는 병만 치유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주님으로부터 치유함을 받고 주님께, 주님께로 돌아와 감사의 고백을 드렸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육체의 치유함보다 더 훨씬 큰 은혜와 축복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 십칠 장 십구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다시 돌아와 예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린 그 한 명의 사마리아인은 주님으로부터 구원까지 받는 은혜와 축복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몸도 치유되고 영혼도 치유되는 너무나 큰 은혜를 입게 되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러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늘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그렇게 성숙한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는 오늘 성경 말씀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더 큰 축복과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믿음이 성숙해져 갈 때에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아주 아주 특별한 은혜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주님으로부터 치유함을 받은 그 사마리아인이 주님께 구한 것은 나병으로부터 고쳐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남들과 같이 정상적으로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 사마리아인이 구하지 않았던 것까지 주셨던 것입니다. 몸이 회복되는 것뿐만 아니라 영혼이 구원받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도 감사로 충만한 성숙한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우리가 구하지 않는 것까지 채워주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것입니다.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이 가장 필요한지 가장 잘 아시는 우리 예수님께서 크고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러한 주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그 열 명의 나병 환자들 중 누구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린 사마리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나음을 받고 잠시 기뻐하고 그 은혜를 잊고 자신들의 갈 길로 돌아간 그 아홉 명의 유대인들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늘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갔던 그 한 명의 사마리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한 성숙한 믿음을 가진 성도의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감사로 충만한 성숙한 믿음의 성도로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삶 속에서 누리시며 경험하시는 사랑하는 창조교회 믿음의 가정들, 가정들이 되시기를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늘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성숙한 믿음의 모습으로, 그러한 성숙한 믿음의 성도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성숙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부어주시는 크고 놀라운 은혜를 누리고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우리의 삶 속에서 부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늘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성숙한 믿음의 모습, 그러한 성숙한 믿음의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부어주시는 크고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삶 속에서 경험하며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믿음으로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 성숙한 성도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우시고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잊지, 잊지 않고 그렇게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받은 은혜에 반응하며 감사함으로 응답하는 그러한 성숙한 믿음의 성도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성숙한 믿음 가운데 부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은혜를 경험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